매년 일월 스위스의 고급 휴양지 다보스에서 열리는 세계경제포럼. 그래서 다보스 포럼으로도 불리는데요. 세계경제포럼의 또 다른 별칭은 바로 경제올림픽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기업인, 정치인, 언론인 등이 다수 참여하고 일주일간 열리는 포럼 기간 동안 약 이천오백 명의 인사들이 참여하는 경제 분야 최대 회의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엔의 비정부 자문기구로서 세계무역기구 등에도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는 포럼. 이 세계경제포럼을 통해 고품질의 논문, 보고서, 기사 등도 소개됩니다. 그중 올해 우리의 성공 시스템 중 하나를 세밀하게 살펴본 기사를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제목은 한때 음식물 쓰레기의 이 퍼센트만을 재활용하던 한국, 이제 구십오 퍼센트를 재활용한다. 세계는 매년 십삼억 톤 이상의 음식을 낭비한다. 미국과 유럽에서 낭비되는 음식의 약 사분의 일만 있어도 십억 명의 배고픈 사람들이 굶지 않을 수 있다. 그런데 최근 세계경제포럼 보고서는 한국의 시스템을 따른다면 이천삼십 년까지 음식물 쓰레기를 최대 이천만 톤까지 절감할 수 있다고 밝혔다. 한국은 이제 음식물 쓰레기의 무려 구십오 퍼센트를 재활용하며 이 분야의 선두주자로 나서고 있다. 그러나 이 나라가 원래 이렇게 재활용률이 높았던 것은 아니다. 반찬이라고 불리는 한국 전통 식문화. 이는 상대적으로 다른 식문화권보다 낭비적 요소가 많다. 실제로 한국인은 매년 백삼십 킬로그램 이상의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어낸다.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유럽과 북미의 일 인당 음식물 쓰레기는 연간 구십오에서 백십오 킬로그램이다. 한국 정부는 낭비된 음식들이 재활용될 수 있도록 급진적인 조치를 취해 나갔다. 순차적으로 진행해 이천오 년까지 매립지에 음식을 버리는 것을 금지시켰으며 이천십삼 년에는 음식물 쓰레기 전용으로 생분해성 특수 비닐을 사용하도록 강제했다. 한국의 사 인 가족은 한 달 평균 약 육 달러 정도의 폐기물 처리 비용을 부담하고 있다. 가정에서 지불하는 처리 요금은 이 제도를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충당시킨다. 한국의 이러한 시스템은 음식물 쓰레기의 재활용 비율을 천구백구십오 년 이 퍼센트에서 오늘날 구십오 퍼센트까지 놀랍도록 증가시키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정부는 재활용된 음식물 쓰레기를 비료로 사용하거나 또는 동물 사료로 일부 사용한다. 기사는 다소 과감했던 한국의 이러한 조치들이 매우 성공적이라 평가합니다. 이에 더해 기술을 접목시켜 나가는 한국의 최근 움직임도 소개합니다. 여기에서 한국의 기술은 이 계획을 고도화시켜 나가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다. 일례로 무선 주파수 식별기가 장착된 육천 개의 스마트 쓰레기통은 음식물 쓰레기의 무게를 재고 아이디카드로 식별된 주민들에게 요금을 청구한다. 이러한 스마트 음식물 처리기를 도입한 이후 육 년 동안 도시의 음식물 쓰레기가 사만 칠천 톤 줄었다. 이 시스템은 여러모로 유용한데 우선 주민들은 무게를 줄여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 수분을 최대한 제거하게 된다. 이는 결과적으로 음식물 쓰레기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분의 양을 줄여줄 뿐 아니라 도시의 정수 비용도 줄이게 된다. 실제로 같은 기간 동안 약 팔백사십만 달러의 정수 비용이 절약되었다. 모인 음식물 쓰레기는 가공공장에서 압착해 남은 수분을 제거하고 바이오가스와 바이오 오일을 생성하는 데 사용된다.
바이오 에너지를 만들고 남은 나머지 마른 폐기물은 비료로 바뀌는 것. 여기서 또 하나 한국의 새로운 움직임에 대해 주목할 부분이 있다. 기사는 마지막으로 고도화를 넘어 경제 시스템의 확장을 꾀하는 우리의 시도를 소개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현재 이 나라가 추진하고 있는 도시농장 육성 사업에도 도움을 주고 있다. 서울에서 도시농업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의 숫자는 지난 칠 년 동안 여섯 배 증가했다. 그들은 현재 총 백칠십 헥타르를 경작하고 있다. 경작은 대부분 아파트 블록 사이 또는 학교와 도시 건물 사이 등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심지어 아파트 블록의 지하에도 경작지가 존재한다. 지하는 버섯을 키우는 데 사용된다. 서울시의 경우 처음 경작을 시작할 때 비용의 팔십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지원한다. 이러한 도시농업 활성화는 식량 제공이라는 본질적인 기능뿐 아니라 도시 내 끊어진 지역 커뮤니티 기능을 살려주기도 한다. 시 당국은 도시농장을 지원하기 위한 지원책 중 하나로 퇴비를 제공하는 계획을 세워놓고 있다. 이 퇴비는 음식물 쓰레기로 만들어진 것. 기사는 시스템적으로 접근해 성공한 한국의 사례를 참고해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다만 저는 이러한 우리의 음식물 쓰레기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더 고도화할 여지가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식생활 자체에서 음식물의 낭비 문제 자체가 해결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쓰레기 처리, 순환 시스템은 그것대로 다듬어 가면서 낭비되는 음식물의 절대적인 양도 줄이려는 노력, 이제는 그런 쪽으로 더 나아가야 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